그 빠져나오는 라인의 4호선에 마지막에 있는 지역이 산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먼저 과천, 그리고 우리가 또 평촌, 그 다음에 우리가 산본 지역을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산본 지역이 가격이 가장 늦게 오르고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30년 동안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예. 예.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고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제가 그 산본의 신도시 일기로다가 그때 분양받아서 거기도 좀 살다가 예, 그 집을 안 팔고 서울로 왔어요.
네. 네. 어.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 집 안 파는 건 이 다음에 아들이, 네, 그때 아들이 중학생이었는데 크면 결혼하면은 그 집을 증여하려고 그냥 절대 놔뒀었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서울에 이제 살면서 요번에 11월 달에 또 서울에 있는 집을 또 저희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입주하게 되는데 3번 집을 3번 그 우성 아파트인데 거기를 근데 왜 아들이 외국에 있기 때문에 예, 거기서 증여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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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아들하고 통화를 했더니
네.
그냥 부모님 팔아서 <laughs> 쓰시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꼭 아들한테 이걸 증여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항상 마음에 좀 숙제가 됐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부모님들은 이제 계속 거주지는 서울이 되신 거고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시는 이 산본의 우성 아파트를 원래 부모님 마음은 증여하고 싶었지만 지금은 이제 아드님의 이제 말 외국에 거주하면서 이제 거주할 목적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냥 매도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아드님이 의견을 주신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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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 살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이제 투자 가치에 따라서 조금 더 가져가서 증여를 해도 괜찮을지 아니면 지금 매도하는 게 아드님 말을 듣는 게 맞을지 한번 전문가의 의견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예. 네. 예, 예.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산본에 있는 금정역 아래쪽에 동백우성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지금 분양 때부터 보유하셨고 지금 거의 한 30년 정도 되셨을 텐데 지금 자녀분이 이제 크면 증여를 할 목적으로 이걸 가지고 계셨는데 자녀분은 지금 현재는 외국에 있고 그래서 증여를 뭐 받기는 좀 꺼려하고 어머니 사용을 하시라고 이걸 이제 매도하고 이제 자금 활용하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네네. 네. 네네. 예, 예.
예, 예.
이런 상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망이라든지 그리고 외국에 있을 때 자녀한테 증여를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거죠.
예. 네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아파트는 말 그대로 일기 신도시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최근에 얘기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나오게 되면 우리 아파트는 상승력은 훨씬 더 커질 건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라고 하면 우리 아파트 상승력은 그렇게 높지는 못해요, 사실은.
네. 네.
이 산본 지역은 과천이나 평촌이나 또 이런 지역들의 눈치를 보면서 가는 지역이에요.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서울에 우리가 서울 지역에 가격이 높다 보면 가격에 부담을 느낀 사람들이 수도권 지역으로 빠져나오잖아요.
예. 예, 예. 네.
그 빠져나오는 라인의 4호선에 마지막에 있는 지역이 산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먼저 과천, 그리고 우리가 또 평촌, 그 다음에 우리가 산본 지역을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산본 지역이 가격이 가장 늦게 오르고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30년 동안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예. 예. 네네.
최근에 일부적으로 많이 올랐지만 그러다 보니까 산본 지역이 그런 의미로 봤을 때는 가격이 좀 더디게 오르는 편이에요.
예.
그러다 보면 앞으로도 그런 현상들은 좀 보일 거거든요.
아, 예. 예.
하지만 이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30년이 됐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매도하기는 좀 아까워요. 왜냐하면 30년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생겨서 뭐 예를 들어서 재건축이 되면 더 좋겠지만 아니라도 리모델링으로 인한 새 아파트로 변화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보유하시는 게 좋은데, 보유한다라고 하면 자녀분 이제 증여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외국에 있는 부분은 이런 게 이제 뭐 외국에 있는 사람들 자녀들한테 어떻게 증여하느냐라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예. 예, 예.
외국에 있으신 분들은 이제 외국의 주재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직장이 있어서 외국의 지점으로 갔거나 아니면 주재원으로 갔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러 나간 사람들도 외국에 있는 거죠, 사실은.
예.
이런 분들은 한국에 거주하는 거하고 똑같이 증여가 돼요.
예, 예. 아.
근데 아예 그게 아니라 외국의 영주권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건 아니고요.
그러면 뭐 주재원이나 아니면 뭐 직장 때문에 외국에 가 있거나 한국에 본사가 있는 직장이 외국에 가 있거나 아니면 학교 공부 때문에 가 있거나 하는 사람들은 한국에 거주하는 거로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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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증여세법상. 그래서 그 한국에 거주하는 증여하고 똑같은 거로 봅니다.
아, 예. 아, 예.
그래서 한국에 거주하는 거 똑같이 증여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뭐 5천만 원까지 자녀분이니까 무상공제가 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한 증여세를 납부하면 됩니다.
예.
똑같아요.
아, 네네.
근데 만약에 외국에 영주권으로 있거나 이런 분들은 5천만 원 공제 금액을 못 받아요.
예. 아,
외국에 만약에 거주를 하고 있는 영주권자라고 하면 자녀분이.
예.
그런데 또 외국에 계신 분들은 장점은 있어요. 이거는 뭐 시청자뿐만 아니라 오늘 TV 시청할 모든 분들도 아셔야 되는 것들이 결국은 증여를 할 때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5천만 원 공제를 못 받지만 우리가 한국에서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증여세 납부 의무는 원래 아들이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외국에 있게 되면 한국에 있는 부모한테 증여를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연대보증으로 같은 둘 중에 한 명한테 증여세를 받거든요. 그렇게 되면 부모가 대납을 해도 그 대납한 증여세 금액은 증여로 보지는 않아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외국에 계신 분들이 그런 부분들은 또 장점일 수는 있어요.
아, 예, 예.
5천만 원 공제를 못 받지만. 그래서 지금 외국에 거주하는 상태, 그러니까 상태를 좀 더 꼼꼼하게 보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 네.
뭐 직장이 본사가 한국에 있는 본사에 외국에 근무를 하러 갔거나 주재원이거나 뭐 공부를 하러 간 사람이라면 그냥 한국 증여법상 그냥 그대로 내시면 되고요.
네네.
외국 영주권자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제받지 못하고 증여세는 어머니가 대신, 부모님이 대신 납부하는 거로 해서 납부하시고 지금 거주하는 그 나라에 신고만 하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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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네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증여할 수 있으면 막 받는다라고 하면 증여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더 보유하셔도 된다. 이렇게 미래 전망은 좀 그렇게 나쁘진 않다.
아, 아, 예.
하지만 이게 리모델링 사업이라든지 어떤 변화에 대한 사업이 너무 지지부진하면 한 번쯤은 매도하고 옮겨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현재로는 좀 더 보유하면서 기다려보는 게 좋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